근데 저희가 이제 들리는 소문에는 그렇게 방송에 나와서 기부를 하고 싶다고 나무위키에도 오세득 기부하고 싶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소문이야 찌라시야. 한 글자 빠졌는데 기부업 아니었어? 그 나무 아닌 거 아니야? 잡초 아니야? 잡초 위키 뭐 이런 거 아니야? 근데 이 물건 진짜 무거운데? 아우, 아짜, 진짜 무거워. 내가 요것도 내가 참 아끼는 건데 내가.
또 다른 거 없어요 또?
아유, 내가 물건이야. 우리 집에서 항상 저거 물건이라고 그랬어. 이리 가요? 아. 어우, 씨. 무거워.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이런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이런 건물에?
잠깐만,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야, 여기 기둥. 아우. 말만 하지 말고. 자, 이거 이제 빡 치고, 이거 알지? 옛날에 약판 아저씨들 다 막 원숭이 한 마리 들고. 어? 아, 나 진짜. 와, 멍멍이 무거워. 아. 어디가 이거 좀 들어줘. 이거 좀 들어주지. 그냥 지나가, 쌩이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프로그램? 아니, 엘리베이터를 없이 무슨 식당에서 이렇게 손님 어떻게 오라고. 아, 또 올라가?
한강뷰가 보여야 되잖아요.
한강 안 봐도 돼. 아, 진짜 무겁다니까, 거짓말 아니라. 내가 다시 한강 보는 데서 뭐 한 달에 한 번. 야, 씨, 문도 자동문 아니야, 와. 어. 더 닦였어, 씨. 바람 불어서. 야, 자동문도 아니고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왜 식당이야? 오, 씨. 어, 진짜나? 한강 view? 이거 진짜? 이거 뭐 하는데, 이거?
어때요? 좀 마음에 드세요?
아, 좋네. <laughs> 좀 따뜻해지면 이제 개나리 피고 이제 벚꽃 필 거 아니야. 그때 사람들 손님 딱 땡겨야지. 야, 손님을 땡기는 게 아니라 내 물건이 더 나가겠네?
이거 한번 좀 제가 좀 검수를 좀 해도 될까요?
응.
이게 짜팅일 수도 있고.
근데 이거, 아우, 짝퉁이나.
이거 상태는 진짜 좋다.
아, 뜯지 않은 거니까, 진짜 새 거니까. body가 밑판이 이런 거 보니까 frame body야.
와, 이런 걸 어떻게 붙이지?
어렵다고 얘기하면 값이 점점 떨어져가지고.
너무 어렵겠다.
어?
여기 103번까지 있네?
아, 내가 왜냐면 이걸 포르투갈에서요 33.50 유로에 샀단 말이에요. 이거 심지어 이거 배송 올 때 비즈니스 타고 왔어요.
아, 지금 25,000원에 내놓으셨잖아요, 근데. 근데 다 영어네요, 일단. 포르투갈. 잠깐만, 이거 차이나 아니에요? 여기 Made in China 여기 써있는데요? 근처에서 왔네. 중국에서 포르투갈에 갔다가 왔네.
어? 아유.
얘가 여행을 갔다 왔구나. Made in China라고요.
아, 그 정도 차이는 안 나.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나 알아. 이덕필. 네. 아, 제가 한번 뵌 적이 있어가지고요.
저를요? 어디서 봐요?
네. 그 영종대교 밑에 그 나이트에서.
아, 나랑 부기했었어요?
설마요. <laughs> 설마요. 설마요. 검은색 가방 몇 개 있으세요?
검정색 가방 많죠?
네.
많죠, 뭐, 많죠.
우린 다 비슷해요.
<laughs>
큰 거 가져가야 될 때, 작은 거 가져가야 할 때, 요 모임 갈 때, 요 모임 갈 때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모든 요리할 때마다 다 다른.
캠핑 좋아하시는 남편들한테 이 그릴은 백과 같은 거예요.
아, 정말 제 백보다 더 많아요. <laughs>
네.
<laughs> 뭐야, 이거?
요게 노매드라는 그릴인데요.
이야. 이게 요즘에 내 알고리즘에 뜨더라고, 이게.
네, 요거는 쓰는 적이 좀 있어요. 근데 요 자체가 항공기 그 소재라고 알고 있고요, 겉에.
네.
그리고 또 하나, 거의 공항 갈 때, 네, 그 알루미늄
이야, 잠깐만.
보지 마!
공항 패션션
와, 멋지다, 멋지다. 와. 야.
좋잖아.
<laughs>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아니, 공항 갈 때 KTX 탈 때.
와, 저 대박인데?
아니, 캠핑 가는데 왜 KTX를 타?
중학교 때 이후로 그 남성 전문 그 헤어해 주신 분한테 받아보니 또 처음이에요.
보시면은 셰프님 같은 경우에 여기가 훅 들어가 있어요.
그래요?
여기가 죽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더 살려주고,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여기 꺼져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죽어 있으면은 삼각김밥처럼 돼버려요. 이렇게. 네.
아, 안경.
네, 안경.
괜찮으려나? 왜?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이제 머리 수술을. 예, 예, 수술.
수술해.
귀엽게 이렇게 꽂아드릴게요, 제가.
응?
이렇게 막 꽂아야 돼요. 여기가 부에서 상대적으로 여기 아까 이 꺼졌다고 했던 요 부분 있잖아요.
네. 네.
여기 더 도드라지는 거거든요. 여기를 더 죽여줘야지 여기가 좀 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나? 관상 좋네. 머리도 만져주시고. 아.
이거 오히려 제가 머리를 잘라줬으니까 제가 돈 받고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반대로 싹싹 해주면은 네.
보지 마.